브레이크 잡기. 좋아. 이제부터 브레이크 잡는 연습을 해볼까?
그럼 먼저 브레이크 잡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엄지손가락은 핸들 손잡이를 감싸고 나머지 손가락은 곧게 펴서 브레이크에 가볍게 올려놓아요.
좋아요. 자신 있다고요. 어라? 앞브레이크만 잡으니 뒷바퀴가 들리네? 뒷브레이크만 잡으니 미끄러워 넘어지잖아.
브레이크는 두 개 다 잡아야지. 다 안다면서? 바보.
브레이크를 잡을 때는 뒤 브레이크를 먼저 잡고 속도를 줄이면서 앞 브레이크도 함께 잡는 거예요.
아, 뒤 잡고 앞 잡고.
<laughs> 맞아요.